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 기자 정세영입니다. 오늘 퇴근길 야구 5월 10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제가 취재를 마쳤고요. 오늘 경기 결과는 SSG가 3대1로 삼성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SSG는 리그에서 가장 먼저 20승 고지를 밟았고요. 오늘 승리로 최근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퇴근길에서는 또 한 번 류선규 단장님을 모셨습니다. 단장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인사를.
예, 인사할 시간을 주셔요.
<laughs> 네, 아, 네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류선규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승리를 거뒀고, 오늘 이제 24승째인데, 예, 3연승입니다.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저번 방송에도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소감 같은 거는 제가 따로 묻지 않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지난 방송에서 단장님께서 조요한 선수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조요한 선수가 1군에 올라와서 좋은 구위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정도까지 해줄 줄은 좀 예상을 하셨어요?
아, 누구도 예상을 못했죠. 그러니까 누구도 예상을 못했는데, 2군에서 던지는 모습, 던진 것처럼 던지면 1군에서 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근데 그 비슷하게 지금 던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조요한 선수가 진짜 뭐 지금 필승조로 다 감독님께서 지금 쓰고 계신데, 2군에 또 이런 선수가 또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 말씀드렸던 선수들은 저기 조요한 선수를 제일 제가 깜짝 놀랐다고 그랬고, 그 다음이 한두솔, 전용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사이에 제가 또 2군 경기를 가서 봤는데, 그러니까 한두솔 선수는 지금 올라와 있고요.
한 명? <laughs> 네네네. 한두솔. 네네네. 네. 아, 올라와 있고, 예, 맞습니다.
예, 전용준 선수는 지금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데 한 3이닝, 4이닝 던지고 있는데요.
네.
이 선수의 장점은 참 고졸 신인답지 않게 몸쪽 공을 잘 던지더라고요.
어허, 예.
예, 그래서 이 선수가 참 장래성이 있겠다. 그리고 이 선수가 좀 성격이 좀 인싸 성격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위기 상황에서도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지 않고 자기 투구를 할 수 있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사실 신헌민 선수가 뭐 지금 계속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데, 신헌민은 제가 보지는 않았고요.
네. 네.
계속 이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박시후 선수가 괜찮아 보였거든요.
네. 박시호 선수, 예.
예, 박시후 이제 오원석 선수랑 이제 동기인데, 오원석 선수는 이제 1차 지명이었고, 박시후 선수는 2차 10라운드 마지막 그 100번째 선수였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사실 이제 그때 저희가 이제 10라운드는 인천 연고 선수를 뽑자 이런 컨셉으로 이제 박시후 선수하고 또 다른 선수를 좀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이제 박시후 선수가 의외로 와갖고 그래서 박시후 선수를 지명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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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선수가 사실 이제 매우 성실하고, 게다가 이제 군대도 이제 해결이 됐고, 근데 지금 사실 145 이상의 공을 던지고 있거든요.
네.
최고 구속 평균 한 140 초반 정도.
네.
이 선수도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네.
박지우 선수, 전영준 선수.
네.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너무 <laughs> 더워서 제가 이것도 안 켜고 했네요.
네.
요거. 예, 이렇게 키면 좀 낫습니다.
예, 예, 예.
아, 이렇게 좋은 장비를 놔두고 제가 시동도 크겠습니다.
네.
너무 <laughs> 더워서.
네.
네. 단장님, <clears throat> 김택형 선수 오늘도 세이브를 따냈는데요. 지금 잘 하고 있는데 한번 위기가 있었지만 잘 이겨낸 모습이에요.
네네.
대견하시겠어요, 좀?
네, 저는 김택형 선수가 사실 작년에 그렇게 후반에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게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 선수가 사실 계속 이제 제구가 잘 안 돼서 좋은 공을 갖고 있었지만 제구가 안 되는 것 때문에 사실 그동안 이제 좀 중용을 못 했는데 작년에 사실 이제 후반에 이제 그 마무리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최근에 같은 경우 좀 재밌는 얘기 중에 하나가 SBS에서 하는 야구가 산다?
산다. 예, 예, 맞을 거예요.
이제 프로에 이제 유튜브 방송에 나왔는데 본인이 이제 본인을 이렇게 과시하는 얘기, 혜성같이 등장한 김택형 선수라고 그런 말은 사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말이잖아요.
예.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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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죠. 예.
그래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물어보니까 남들이 안 해줘서 자기가 했다고. <laughs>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선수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이렇게 좀 성격이 좀 쾌활하고 하니까 일반적인 투수 성격하고 좀 다르게 그래서 좀 지난주에 그런 위기를 좀 극복을 빨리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네. 사장님, 가장 팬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트레이드 얘기일 것 같아요. 어제 이제 트레이드를 하셨고, 김민석 선수가 오늘 합류했습니다.
네.
트레이드 뒷이야기거리 소개해 주실 게 있어요?
모니볼에서 하지 않았나요?
아, 다 했죠. <laughs>
<laughs> 아니, 했는데 거의 제가 한 것 같은데 굳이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사실 이제 장정석 단장님 이게 빅모상을 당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기사가 났잖아요. 저는 원래 그냥 갈라고 했었는데 제가 집이 목동이고 이제 빈소가 이제 광명 쪽이라서 제가 광명 거쳐서 이제 인천 홈경기 출근하면 되겠다 싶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직원들이 꼭 좀 가라고.
네. 네. 네.
예.
아.
거기 좀 빅모상 상가 가서 장 단장님한테 <laughs> 포수 좀
<laughs> 포수. <laughs> 예, 예.
포수 좀 트레이드 하자고 얘기 좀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렇게 뭐 계속 이렇게 뭐 눈치 줘갖고 원래도 가려고 했는데, 예, 더 이렇게 떠밀리듯이 갔습니다.
네. 가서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이제 대화를 하고 목금 토 일 이렇게 협상을 하신 거군요.
예. 네. 네, 네, 그렇죠. 네.
김민식 선수 오늘 합류하는 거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예, 뭐, 네.
인사했습니다. 어제 전화도 왔었고요. 예, 그 다음 오늘 뭐 야구장에서 봤습니다. 예.
오늘 인터뷰장에서는 약간 좀 수줍음이 있던데 원래 안 그랬던 선수 같은데 오늘 되게 그런 얘기 있고 또 팬들이 이제 추가 트레이드 또 하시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이제 저도 뭐 야구 커뮤니티를 좀 보는데 팬들의 이제 그런 의견을 좀 청취하려고 보는 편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트레이드에 좀 소극적으로 보이다 보니까 좀 겁이 많다.
네. 네.
<laughs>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의 사실 좀 소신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트레이드를 너무 많이 하면은 선수단이 동요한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트레이드는 좀 신중하게 해야지. 그리고 트레이드도 이게 좀 저는 시즌 중에 하는 거는 조금 더 신중한 입장이거든요.
네.
뭐 비시즌에 하는 건 괜찮은데 지금 시즌이 진행되고 있고 게다가 저희가 사실 선수들이 잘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 상황에서 트레이드를 자꾸 하게 되면 선수들이 동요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죠? 예, 맞죠.
그래서 추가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좀 신중해야 되지 않나.
예, 예.
예, 포수는 진짜 절실한 상황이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진행을 했고요.
맞죠? 예. 네.
다른 포지션은 사실 이제 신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진지한 얘기를 했는데 살짝 몇 가지 가벼운 질문하고 마무리할 텐데요. 단장님 요즘 인기가 장난 아니던데 사인도 해주신다는, 사진도 찍으신다는 이런 첩보를 들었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지금 야구 잘할 때는 그런데요. <laughs> 잘할 때는 뭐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뭐 지면 뭐 그냥 욕 많이 먹더라고요.
아, 네.
게시판들 보니까, 예, 커뮤니티 보면은.
아, 그쵸. 예, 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전 괜찮습니다. 저는 뭐 사실 그런 거를 어릴 때부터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걸 못 견뎌 하면은 보면 안 되는데요.
네.
저는 뭐 그쪽 출신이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laughs> 그래서 이것도 사실 팬들이 욕하는 것도 애정이 있으니까 하는 거다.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사실 그러니까 무관심이 더 무섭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다들 한 프런트가 오늘 퇴근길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야구를 볼 때 굉장히 몰입해서 보는데 승부처에서 몸을 들썩들썩하는 거 언제부터 하셨냐고.
저는 처음부터 했습니다. 처음 야구 볼 때부터.
볼 때부터? 아, 이 SK 뭐 LG,
예. 아니, 이전에 LG 했을 때도 그렇고, 그 전에도 저는 사실, 그러니까 팬일 때도 야구를 몰입해서 봤거든요.
완전 몰입해서 보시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니까 사실 기억이 기억이 생생해요. 야구에 대해서.
아.
그냥 이렇게 대충 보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laughs> 그래요.
근데 몰입해서 보기 때문에 어떤 장면 장면이 사실 이렇게 막 이게 스쳐가듯이 이게 기억이 나요.
맞죠, 맞죠.
그래서 저는 이제 경기를 지면은 사실 이게 막 잠을 못 자는데, 못 자는 이유가 막 그 머리에서 이게 막 그런 장면들이 떠올라요.
네. 맞죠. 네.
네, 그래서 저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그러면 징크스도 많을 텐데 징크스 같은 거 있으세요?
징크스 무지 많죠.
네.
네, 그거 <laughs> 저 징크스에
대표적인 거 한 두 개만 말씀해 주시면 뭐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거는 예전에 SK 그때 연승했을 때, 근데 제가 홍보팀장이었,
네. 아, 예. 19연승 했을 때 그때 말씀하신.
19연승 했을 때, 그때 홍보팀이었는데, 그때 이제 기자실에서 이제 시켜 먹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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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간짜장을 시키니까, 간짜장을 먹으니까 계속 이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간짜장을 계속 먹었더니 진짜 물려갖고 <laughs> 진짜 나중에는 못 먹겠더라고요.
예.
아, 그래도 계속 먹었습니다.
아, 와, 알겠습니다.
예. 뭐 그것도 있고, 뭐 굳이 얘기하면은 제가 이발을 사실 월요일만 하거든요. 야구 없을 때만.
아, 예, 예, 예. 맞죠. 예.
예, 예전에 한번 야구할 때 이발했다가 팀이 그냥 꼬꾸라져 갖고.
예.
<laughs> 그래서 예, 절대 이발은 항상 월요일만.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퇴근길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는데요. 단장님, 마지막으로 정세영 기자는 어떤 기자입니까?
<laughs>
<laughs> 왜 웃으시죠? 예. 예.
아시면서 이 말 해야 되나요?
아, 아니야. <laughs> 하지 마세요. 예, 무슨 말을 할지는 아니까, 예.
<laughs> 예, 예,
예, 아주 정세영 기자는 착한 기자라고 평소 자주 말씀하셨고.
예, 네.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문화일보 야구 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오늘 류선규 단장님 역시 퇴근길 나와주셔가지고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laughs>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